오싹한이야기 이 부 제이 편 묘지기 마을의 비밀 프롤로그. 사람들이 가장 꺼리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바로 죽은 자들의 잠든 곳, 공동묘지입니다. 하지만 만약 마을 전체가 묘지를 지키며 살아야 하는 저주에 걸려 있다면 오늘의 오싹한 이야기는 묘지와 함께 살아가는 기묘한 마을, 그리고 그들이 감추고 있던 끔찍한 비밀에 관한 전설입니다. 여러분을 묘지기 마을로 초대합니다. 제일 장 낯선 방문객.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이름 없는 나그네였고 세상을 떠돌다 우연히 작은 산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마을은 고요했고 집들은 낡아 있었지만 사람들의 표정은 이상하리만큼 어두웠습니다. 사내가 물었습니다. 여긴 왜 이렇게 적막합니까? 마을 사람들은 대답 대신 똑같은 말만 반복했습니다. 우린 묘지를 지켜야 합니다. 외지인은 오래 머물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하지만 나그네는 호기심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묘지를 지킨다니 도대체 무슨 뜻이지? 그날 밤 그는 마을 밖 언덕 위에 거대한 공동묘지를 보게 됩니다. 수백 개의 비석이 달빛에 빛나고 있었고 그 묘지 가장자리엔 마을 사람들이 모여 밤새 무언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제이 장 묘지기들의 의식. 다음 날 나그네는 용기를 내어 마을 원로에게 다가갔습니다. 도대체 왜 모두 묘지를 지키는 겁니까? 죽은 자가 도망이라도 간단 말입니까? 원로의 얼굴은 굳어졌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이 마을은 수백 년 전 저주를 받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저지른 죄 때문이죠. 옛날 이 땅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했습니다. 그 억울한 원혼들이 묻힌 곳이 바로 저 공동묘지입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매일 밤 교대로 묘지를 지키며 원혼이 풀려나지 않게 봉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그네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원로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묘지를 비우면 원혼들이 마을을 덮치고 살아있는 자들의 혼을 끌고 갑니다. 제삼 장 금단의 밤. 며칠 후 나그네는 의심을 품고 일부러 묘지를 지키는 무리를 피해 홀로 산길을 걸었습니다. 달빛이 희미하게 내리쬐던 그때 바람이 갑자기 멎고 묘지 쪽에서 수많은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덜컥 덜컥 발자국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비석 사이에서 하얀 옷을 입은 사람 그림자들이 줄지어 걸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모두 텅 빈 구멍처럼 새까맸고 입에서는 낮은 울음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우우, 돌려줘라. 우리의 삶을 돌려줘라. 겁에 질린 나그네는 그 자리에서 몸을 숨겼지만 그림자 무리 중 하나가 갑자기 고개를 돌리더니 정확히 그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순간 그의 머릿속에 수많은 비명과 절규가 파고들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 그는 끊임없이 귀 속에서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너도 묘지를 지켜라. 너도 우리와 함께하라. 제사장 진실의 기록. 혼란스러움 속에서 나그네는 마을의 오래된 기록을 몰래 훔쳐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수백 년 전 이 마을의 조상들은 굶주림에 시달리다 외부에서 온 이방인들 수십 명을 산채로 묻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절규가 묻힌 곳이 바로 지금의 공동묘지였던 것입니다. 즉, 묘지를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원혼을 막는 게 아니었습니다. 조상들의 죄를 덮기 위해 후손들이 영원히 속죄하는 사슬에 묶여있는 것이었습니다. 나그네는 분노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죄를 왜 후손들이 짊어져야 한단 말인가. 그러나 그 순간 기록의 마지막 장에는 한 줄이 붉게 적혀 있었습니다. 마을에 발을 들인 자는 누구든 묘지기 운명을 벗어날 수 없다. 제오 장 새로운 묘지기. 며칠 후 나그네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침묵 속에서 서로 눈빛을 교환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 공동묘지를 지키던 무리 속에서 낯선 얼굴이 하나 추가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그 나그네였습니다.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비석 사이를 서성이며 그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묘지를 지켜야 한다. 떠날 수 없다. 떠나면 그들이 따라온다. 눈은 이미 검게 물들어 있었고 표정은 생기 없는 허수아비 같았습니다. 그는 이제 묘지기 마을의 일원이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후로도 마을은 끊임없이 새로운 사람을 맞이했고 그들 역시 하나둘씩 묘지를 지키는 운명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에필로그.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평범한 마을처럼 보였지만 그곳은 죽은 자들의 무덤을 지키는 속죄의 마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주는 한번 발을 들인 자라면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굴레였죠. 혹시 여러분도 여행 중 너무 조용하고 적막한 마을을 발견한다면 부디 조심하십시오. 그곳이 바로 묘지기 마을일지도 모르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귀신이 붙은 거울의 오싹한 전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거울 속 표정은 과연 진짜 여러분이 맞을까요? 지금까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